바랍니다.
예, 정재호입니다. 오늘 보훈처장의 자세와 태도를 보다 보니 해도 해도 너무하다. 참다 참다 한마디 하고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도저히 대화가 안 되는 분이라 답변은 필요 없다는 말씀 먼저 드립니다. 보훈처장 나오세요. 몇 가지 사실관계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박승춘 처장의 자제가 <clears throat> 중진공의 취업 원서를 낸 사실을 언제 어떻게 알았습니까?
<clears throat> 아, 사 년이 다 된 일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기억은 못하는데, 어, 중진공에 그 아, 아까 이제 말씀드린 알고 있던 이사가 있어서 이사를 만나기로 약속을 했는데, 어, 이,
원서를 낸 사실을 어떻게 알았냐고요.
그 원서를 낸 사실은
아드니까 박승춘, 박, 박 처장의 아들이 중진공에 원서 냈다는 사실을 어떻게 알았냐고요. 언제.
그러니까 중진,
그쪽 이사가 먼저 이야기를 하던가요?
중진공에 그 사람을 만나기로 돼 있어서 중진공에 기왕 갈 거면 국가보훈에 관련된 업무를 협조를 하는 게 바람직스럽겠다 해서 이
자, 이것도 이건에 관계해서 규명돼야 될 일이고, 두 번째 질문하겠습니다. 지금 무공보국훈장 수훈자 숫자, 자녀 취업 가점을 받는 수훈자 숫자가 몇 명이나 됩니까?
일 년에 뭐 정확히 모르겠는데 몇백 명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일 년이 아니라 무공보국훈장을 받은 사람, 가점, 자녀 가점을 받는 총원이 몇 명이나 되냐고요.
그 내용 확인
일만 이천 명 정도 된답니다. 자, 그리고 현재 대, 취업 대기 중인 보훈처에 접수되어 있는 가점 보훈 자녀 숫자가 얼마나 됩니까?
전체적으로 한 만여 명 되고 있습니다.
만여 명이요. 자, 보십시오. 지금 보훈처장님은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관점은 이겁니다. 억대 연봉에 신체 멀쩡하고 현직 고위공직자 정부기관장으로 있는 장성 출신이 상위 군인들 비난하고 몸 아픈 보훈 자녀들, 몸 아픈 아버지 둔 보훈 자녀들의 일자리를 뺏은 거 아닙니까? 양식 있고 정상적인 대한민국 장성 출신의 기관장이면 이럴 수는 없습니다. 전형적인 자기 이익 챙길 자리를 빙자해서 자리를 이용해서 자기 이익 챙기려고 하는 그런 작태로밖에 안 보입니다. 이 정도까지 왔으면 무리를 빚어 국민 여러분들께 죄송하다. 사실 사정은 이렇다. 이 정도 말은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부끄러울 줄 알아야지. 지금 보세요.
이 사건으로 해서 최경환 의원께서 검찰 수사에 재수사에 들어가 있습니다. 중진공 전 이사장이 재판에 기소되어 있습니다. 이 똑같은 건 아닙니까? 똑같은 건. 신체 멀쩡, 멀쩡하고 억대 연봉 받고 현직 기관장이 몸 아프고 가난한 보훈 자녀들 일자리 챙겨주는데 신경을 써야지. 자기 자식부터 먼저 취직을 시켜 되겠습니까, 이거? 위원장님, 박선숙 의원님 등이 요청한 감사원 감사 청구 정식으로 요청합니다. 이상입니다.
예, 정재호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국민의당의 존경하는 채이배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